꿈, 문어의 꿈,
우와! 이거 알아?
문어의 꿈.
어! 이걸 안단 말이야! 자, 좋아요. 아, 이 노래, 이 노래 크게 부르는 친구한테 우리 어린 친구들 좋아하는 꽃게 거품 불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당겨보세요. 대박인데? 아, 너무 잘하는데? 그 다음에 여기 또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어, 종이학 아빠의 아이디어 맞지?
응.
시월 아빠랑 똑같이 접었어. 완벽하지?
이렇게.
이것도 여기다 놓자. 우리 저장해 놓자. 여기에. 보관 보관. 어, 나뭇잎 놀이? 일로 와봐. 시월아 봐봐. 아빠 봐봐. <gasps> 나뭇잎 왜 이렇게 많아? 일로 와봐. <gasps> 우와, 들어봐. 우와. 아빠 든다.